혼용 무도하고 천하가 무도하며 사치비하야 갈태이여 이러다나 어리석고 무능하여 나라의 상황이 아무개 뒤덮인 것처럼 어지럽고 겉은 옳은 것 같으나 목적의 이익에만 관심을 두는 세상이로다나. 오늘이 을미년 동지 날이올시다. 오늘 열한 시, 열세 시 사십칠 분으로 동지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월정사는 어, 어제 선원 대중스님과 더불어 같이 옹세미를 만들어가지고 오늘 이제 동지불공을 하고 또 마지막에 저 무량수전에 가서 동지 팥죽공양 영가들한테도 시식을 하고 각 전각에 동지 팥죽을 뿌리고 특히 저 밑에 박물관 새로 짓는 데와 명상센터 짓는 데 거기에도 팥죽을 뿌리라고 모두 그랬습니다.
즉 구룡사 주지한테 강림에 안흥찐빵을 하는데 거기 있는 팥 농사하는 분이 팥을 한가만 보내고, 제주도에서 귤 농사하는 분이 사장님이 귤을 열 박스를 보내와서 대중공양을 시키고, 어제 이제 <clears throat> 옹샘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공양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월정사 신도님들은 어제 보니까 옹샘 만들어 온 사람들이 없었어. 월정사 옹샘이 만들어 동참한 분들 손 들어봐요. 없지 여기. 아 저기 아 그렇지. 어, 저분들 오셨네. 아까 게송은 내가 지어놓은 게송이 아니에요. 지금 아주 심각합니다. 그렇게는 세월호로, 금년에는 또 이제 메르스로 새해가 이제 동지가 시작되는데, 지금 가만히 보면은 <clears throat> 사람이 사람이 아니기를 바라고 있고 자기의 잘못을 모르고 있다, 참회할 줄도 모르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서 조금 사람이기를 바라고 잘못을 참회하고 조상께 기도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금년에 사자성어로 이렇게 지어놓은 세태야. 내가 보기에도 방송을 들으니까 열한 살 먹은 어린애가 밥을 굶어가지고 저 목욕탕에다 가다 놓고, 그래가지고 하도 배가 고파가지고 가스 올리는 그 파이프를 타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슈퍼점에 가서 음식을 구하는데 얼마나 몸이 약한지, 그 자기가 낳은 딸을 그렇게 자기가 될 형편이 못 되면은 고아원에 보내는지 어디다 보내지 가둬놓고 그런다 이 말이야. 그리고 그 남편은 말이지 무슨 무한 피씨방에 들어가서 뭘 하고, 이걸 보고서 나는 눈물이 나와가지고 방, 그 방송 들은 사람 손 들어봐.
에? 봤어? 그때 눈물 나와 안 나와? 눈물 안 나오고 사람이 아니기를 바라고 잘못을 모르는 거예요. 어째 그런 사람이 같이 이 지구상에 있고 이리 사느냐 이 말이에요. 땅을 치고 눈물 흘리고 이리 살면 안 되겠다. 이것이 금년에 병신년의 사자성어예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정신을, 국민정신이 해이되면 나라가 어떻게 되나, 가정이 어떻게 되나, 지역단체가 사회가 어떻게 되냐, 이걸 좀 생각하고 우리가 사람의 일을 바라고 잘못을 참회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 기도이고 이것이 참회이며 부처님 법을 믿는 사람이다. 몇 사람이 방송을 듣고 그러니까 그곳에 눈물을 흘리고 같이 이리 사는 데리고 나옵니다. 같이 참회질을 하겠습니다. 예? 같이 참회하는 거예요. 왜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될까? 똑같은 사람이 참회지를 살바 못자 모지 산대야 사바옴 살바 못자 모지 사바옴 살바 못자 모지 산대야 사바옴 살바 못자 산대야 사바옴 살바 못자 모지 산대야 사바옴 살바 못자 모지 산대야 사바 살바 못자 모지 사다야 사바. 참회를 했기 때문에 어제까지 한 시간 전에 이건 다 참회가 됐어. 동지라는 것은 뭐냐? 지구가 이십삼 도 칠 분이 기울어져 있는데 오늘 열세 시 사십칠 분까지는 밤이 제일 길어. 그 시대부터는, 그 시간부터는 낮이 길어진 양의 도수로 들어가는데 그때 새해가 시작돼서 새알 옹세비를 하나 먹으면 한 설이 된다. 원래 설날이나 입춘이 아니고 동지부터 이렇게 갈라져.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잘못을 참회하고 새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사악대나 사특한 것은 물러가라. 어이 어이 하면서 팥을 뿌리고 팥죽을 뿌리고, 이건 미신이 아니라 모든 서적에 의학적으로 되어 있어. 우주지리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 이건 모든 사특한 사악한 그런 것이 있는 것이 물러가라. 물러가게 돼 있어. 붉은 것을 보면, 태양을 보면 음한 것이 물러가게 돼 있다. 그럼 왜 팥죽을 먹어야 되느냐? 팥이라는 것은 인체 내부에 있는 영양소가 있어. 일 년 동안 쌓여진 여러 가지 적폐물, 나쁜 그런 것을 딱 걸어내는 그런 기능이 있다. 이말. 이러기 때문에 팥죽을 먹고 팥죽을 쓰고 우주실력으로 그렇고 신체의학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동지날이 새해를 들어서 중요하다. 이말. 을미년은 가라. 병신년 새로 오는데 이런 해다. 을미는 양해했고 병신년은 잔대비인데, 오늘 아침 지방신문에 동지제에 대해서 내가 그걸 하고 <coughs> 이거를 했습니다마는, 잔내비라는 것은 아주 그 지혜도 많고 꾀도 많고 아주 그 잔내비도 많고, 잔내비 그러면 뭐에다 생각하나? 손오공이다. 손오공, 손오공처럼 아주 비상한 그런 그런 정의가 있어. 그러한 해를 내년에 만나는데, 내년에 지금 오늘 한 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때 또, 어? 갑오 을미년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그리고 아까 그러한, 예? 자기가 낳은 아들을, 딸을 열한 살 먹은 애를 자기가 이를 형편이 못 되면은 고아원에다 주든지 아니면은 시청이나 면사무소에 데리고 가든지, 그래서 열한 살 먹은 애가 다리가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런, 어찌 그런 일들이. 예전에 한국 국민들은 국민소득이 이 정도 안 되고 오이시디 국가 안 돼도 그런 일이 없었어. 우리 조상들이라 우리의 선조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 콩 한 조각이라도 같이 나눠 먹고 같이 의논하고 같이 돼 있는데 어떻게 나와가지고 그냥 그것을 목욕탕에다 가둬놓고 그 어찌 사람을 부모님이라는 사람을 내가 가스레인지를 타고 내려와서 슈퍼점에서 빵을 먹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이 얼마나 사악하냐 이건.
이건 사람이 아니기를 바라고 잘못을 잘못으로 모르고 있는 금수만도 못한다. 금수도 자기 새끼들이나 개나 고양이나 소들이 자기 새끼들은 그렇지 않아. 자기가 다 모르지. 이런 것이 이 지금 우리 한반도에서 이루어지고 우리 이런 법이 있다. 이런 것을 사특한 마음과 이런 저기를 동정심을 바라고 보리심을 바라고 자비심을 바라야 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참회하고 병신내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아야 되겠죠? 네. 답이 없네. 네. 더 크게 해야지. 네. 더 크게. 네. 그건 내가 일 년 동안 지켜볼 거예요. 그렇게 하고 월정사 부처님께 올리는 팥죽공양을 비닐봉지를 원주스님이 사올 거예요. 그걸 사가지고 에? 가서 식구들 한 숟갈을 다 잡수, 잡수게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렇게 하고 또 달력을, 병신년 달력을 자기 것만 가지고 가지 말고 저 새롭게 달력을 저 몇천 불 원주스님 그거 하기로 했는데 자기 아들, 딸, 친척들 있잖아. 월정사 달력을 갖다가 모셔놓고 동지법문할 때 월정사에 들은 법문을 이렇게 가면 하, 내가 이렇게 살아왔구나, 우리 가족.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다시 참회하고 다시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서 식구들한테 모두 동지 팥죽을 한 숟갈씩 다 나눠드릴 거죠? 네. 내가 이거 다 지켜봐서 잡수기 하나, 안 잡수기 하나. 동지 팥죽은 많은 반찬도 과일도 필요 없어. 동치미, 동치미하고 간장하고만 넣는 거예요. 에? 네. 동치미하고 간장만 잡수고 새롭게 그렇게 하라고. 아파트 생활하는 사람 뭐야, 피하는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에, 그런 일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살면 안 돼. 우리 조상들은 이보다 더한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 그런 일은 있을 수 없고, 그런 일은 자비심이 없고 사람이 사는 게 아니기를 바라고 잘못을 모른다. 이건 뒤끝이 없는 거예요. 나라가 이 지경이, 지역이 이 지경이, 가정이 이 지경인데 가정이 모여서 지역사회를 이루고 지역사회가 국가를 이루고 국가가 이루어져가지고 세계 각국의 그런 적인데.
이십 년에 그러한 암흑의 그런 기운이 돌이니까 이것을 물리치려면 여기 계신 월정사 신도님들이 앞장서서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정신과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헤쳐나가야 된다. 오늘 여기서 이제 이렇게 법문을 마치고 꼭 팥죽을 그렇게 가지고 가시도록 하시고 달력을 꼭 가지고 가다가 드리도록 하시고 그 법당에 마치고 간단하게 저 무량수전에 가서 관음시식으로 우리 산 사람만 팥죽을 드는 게 아니라 영가들도 참수해야 돼. 관음시식으로 간단하게 시식을 거기서 할 테니까 거기에 많은 영가들이 계셔. 거기서 여러분들 절 세 번 하고 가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내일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진구 노인회관에서 팥죽 나눔 행사가 진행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은 올해 마지막 행사로 이천십육 년 새해맞이 행사가 진행됩니다.